어, 오늘 말씀 제목은 우리의 미래는 승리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사야 오십사 장이잖아요. 오십사 장은 오십삼 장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어, 관계입니다. 왜냐하면요, 오십삼 장이 있기 때문에 오십사 장이 있다. 그 말씀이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 궁금하지 않나요? 오십삼 장에 뭐가 있지? 오십삼 장에 뭐가 있냐면요, 예수님 오신다는 그거예요. 지금 오늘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을 우리가 맞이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촛불 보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아하, 이제 곧 이번 주 목요일이면 이 세상에 예수님 오신다. 그러시면서 오십삼 장에 보면 우리가 그냥 찬양으로 잘 알고 있는, 복음서로 잘 알고 있는 그런 말씀이 있는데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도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우리의 모든 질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셨다. 그럼 그게 뭐겠습니까? 복음! 맞잖아요. 복음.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다. 이걸 우리가 믿지 않습니까? 믿으면 오십삼 장과 오십사 장은 뗄래야 뗄 수 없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십삼 장에 그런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그가 십자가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다. 이 사실을 믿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오십사 장에 놀라운 축복이 임한다. 그 말씀이죠. 그래서 오십사 장 약속을 붙잡으면 오늘 말씀 제목처럼 우리의 미래는 승리한다. 그럼 미래에, 우리의 미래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어떤 승리를 주시는가? 오늘 첫 번째 메시지는 우리 오십사 장 일 절 말씀이죠. 우리 같이 한번 보실까요? 자, 시작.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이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잉태하지 못하며. 지금 이 말씀은 여러분 어떤 선지자가 하신 말씀이죠? 이사야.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는 여러분 역사가 비씨와 에이디로 나눠지잖아요. 그렇죠? 지금은 우리가 에이디 이천이십오 년, 에이디 이천이십오 년, 그리고 예수 오시기 이전을 비씨, Before Christ.
그러면 이 이사야 선지자는 비씨 몇 년 사람이냐면요, 칠백 년. 지금으로부터 이사야 선지자는 언제죠? 이천칠백 년 전의 사람. 그때 어떤 문화적인 배경하고 지금하고는 좀 다르잖아요. 지금 에이디 이천이십칠 년을 살아가는 지금은 올리게 보니까 뭐, 뭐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그러면서 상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뭐 남편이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러 말씀 넣으면서 뭐 잉태하지 못한다, 뭐 홀로 됐다. 이런 여자가 홀로 된 걸 뭐라 그러죠? 과부. 요즘은 뭐 어디 동창회 갔다가, 어? 동창회 갔다가 어떤 막 아내는 막 남편 없는 걸 자랑 안 돼요. 남편 없는 걸. 그럼 우리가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지 않습니까? 남편 없다고. 어? 막 우리 남편은 막 살아있어가지고 하루 막 세 끼 밥을 차려줘야 된다. 왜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불행할까? 아니, 뭐 자녀도 마찬가지죠. 잉태 그러죠. 잉태. 요즘은 반려견 그리고 뭐 반려묘 그래가지고 막. 여러분 이 시집 장가를 가더라도 아, 아기를 그렇게 안 낳아요. 아기를. 지금 출산 위기 아닙니까? 대한민국? 좀 절, 출산 좀 절벽이죠. 또 그런데 여러분 결혼하면 자녀를 많이 낳으면 좋잖아요. 근데 안 낳는 거예요. 그냥 뭐 반려견, 뭐 강아지 키우면서 고양이를 키우면서 호칭이 뭡니까? 집에 가면 아빠야, 아빠. 엄마라 그러기도 하고. 그러니까 지금은 이런 시대를 살아가지만은 과거에 이제 이천칠백 년 전에 어떤 불쌍한 사람들을 묘사할 때는 그 나라마다 문화가 다 다르다 그 말이잖아요. 지금 시대는 그런 시대지만은 이천칠백 년 전에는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지역에는 제일 불쌍한 불쌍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결혼했는데 아기가 없는 거예요. 결혼했는데 자녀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면 막 고아, 과부, 남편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이 세리, 창기, 여러분 창기 그러면 몸을 파는 여인 아닙니까? 이런 사람과 함께 그 동시, 동시다발적으로 다 그냥 막 한마디로 불쌍한 사람, 그 사각지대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 소외계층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지금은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은 뭐, 뭐 살다가 또 이혼을 하는 경우도 뭐 많이지 않습니까?
뭐 혼자 과부로 살아가는 분들이 그게 무슨 부끄러운 일입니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나라마다 문화마다 다 다른데 지금 어쨌든 오늘 이사야가 성경 말씀을 기록했던 이 시대는 과부 그러고 잉태하지 못한 그런 여인들은 정말 불쌍한 사람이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오늘 여기 보니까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못한 너는 무슨 말입니까? 남편의 사랑을 못 받은 여인이에요. 또 거기다가 홀로 된 여인. 여러분, 보통 남자가 경제력을 가지고 행사를 하는데 여러분 여자가 홀로 되어지니까 일반적인 직장을 제대로 다닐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천칠백 년 전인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늘 그냥 과부라 그러면 따라오는 수식어가 뭐냐면요, 가난하다. 너무 가난하다. 사는 게 너무 어렵다. 여러분, 잉태하지 못한 여자 그러면 우리가 떠오르는 인물이 있죠. 그럼 그게 누구겠습니까? 한나와 브닌나. 이 두 사람을 보통 우리가 대조를 많이 하잖아요. 브닌나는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자녀가 많아요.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요, 아주 복을 받은 그런 여자입니다. 세상적인 기준은 복을 받은 그런 여자이지만은 중요한 것은 핵심은 뭐냐면요, 믿음은 없는 거예요. 반면에 한나는 어떻습니까? 믿음은 좋아요. 그런 기도하는 여인 아닙니까? 믿음은 좋은데 자녀가 없는 거예요. 자, 이쯤 되어지면 뭐가 오냐면요, 아니 하나님 믿음은 있는데 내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자녀가 없습니까? 여러분, 과거의 복의 기준은 뭐냐면요, 자녀가 많은 게 복의 기준입니다. 아, 지금 그게 아니잖아요. 그 과거에 이천칠백 년 전에는 복의 기준이 뭐라고요? 자녀가 많은 거. 그런데 브닌나는 많은데 우리가 볼 때는 신앙생활 제대로 하지도 않고 믿음도 생활도 제대로 하지 않는데 아우 자녀는 많은 거예요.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복이 많은 여자죠. 근데 믿음은 없어요. 한나는 믿음은 좋은데 자녀가 없네. 이쯤 되어지면 여러 가지 갈등도 올 수도 좀 있지 않습니까? 또 흔들리기도 하고. 자, 이때 우리가 붙들어야 될 메시지가 뭐냐면요, 오십삼 장이에요. 오십삼 장이 뭐라고요? 메시아가 오신다라는 거죠. 그분 오셔가지고 그가 십자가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신다. 막 지옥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맞잖아요. 그 무서운 사망, 죽음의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죽음이 끝입니까? 사망이 끝입니까? 아니잖아요. 부활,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신다. 그러니까 이 오십삼 장을 붙잡으면 이런 놀라운 축복이, 회복이 임한다라는 말씀이겠죠. 오늘 비록 과부지만, 비록 잉태하지 못한 그런 여인이지만 오늘 말씀 오 절 보실까요? 오 절. 오 절. 자, 시작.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아멘. 여기까지만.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누구라고요? 내 남편. 내 남편. 그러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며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시라. 그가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남편이 되어 주신다. 그러면 비록 내가 지금 이제 잉태하지 못했던 여인 같고 홀로 된 과부 같고 세상적으로 보면 완전 소외계층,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운 인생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오십삼 장의 이 메시아 약속을 붙잡으면 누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남편이 되어주신다. 그 말씀이잖아요. 누가 우리의 남편이 되어주신다고요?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하고 있잖아요. 어떤 샘플을 예를 든다면 로마서 사 장 십구 절에 보면 지금 자녀 이야기잖아요. 오늘 뭐 잉태하지 못하고 여러분 그 아브라함이 보면요, 나이 뭐 백 세가 되도록 자녀가 없어요. 물론 이제 약간 불신앙하다가 이스마엘을 놓기는 낳았지만 자기의 어, 그 언약 속에 있는 그런 자녀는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로마서 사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백 세나 되어. 누구냐면요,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나이가 백 세. 그가 백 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아, 죽지는 않았습니다. 거의 뭐 남자 나이 백 살이니까 여러분 그 출산할 수 있는 그게 능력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의 몸이 죽은 것 같고 그, 그 죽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의 아내 사래를 두고 하는 이야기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그 다음 구절은 뭐냐면요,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여기다가 우리가 밑줄 그어야 돼, 사실은. 밑줄. 아브라함이 그의 몸이 죽은 것 같고 나이 백 세입니다. 사라의 나이가 여러분 나이가 구십이에요. 무슨 소망이 있나요? 어떻게 여러분 자녀를 놓겠습니까? 그런데 그 뒤에 보니까 그렇지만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오늘 말씀 이사야 오십삼 장 오십사 절 말씀 사 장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우리, 우리 또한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고 오십삼 장에 이 약속을 붙잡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남편이 되어 주신다, 그 말씀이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아브라함에게 내년 이맘때에 내게 아들이 있으리라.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때 막 부엌에서 주방에서 막 그 요리 준비하던 그 아내 사라가 피식 웃죠. 아, 내년 이맘때에 막 아들이 있으리라. 그러니까 아이고 내 나이가 몇 살인데, 내 나이가 몇 살인데, 막 할머니 중에서도 완전 할머니 아닙니까? 그런데 내년 이맘때에 아들이 있으리라 피식 웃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의 이름은 이삭의 이름 뜻이 웃음. 그때의 천사를 통해 하나님 하신 말씀이 뭐냐면요, 여호와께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있겠느냐, 그 말씀이죠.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 오늘 첫 번째 이 메시지를 우리에게 이제 적용하면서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잉태하지 못했던 것들이 참 많아요. 출산하지 못했던 것들이 참 많아요. 가난. 혹시 너무 막 가난한 그런 분들이 계십니까? 어떤 가정 보면 결혼이 할 것 같기도 한데 자꾸만 이게 delay 되어지고 자꾸만 미루시는 거죠. 건강도 마찬가지죠. 어떤 뭐 그게 뭐 당뇨라든지 그게 뭐 고혈압이라든지 아니면 또 다른 내 몸에 여러 가지 뭐 어떤 뭐 질병들이 뭐 도사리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좀 이게 좀 모든 게 좀 정상 그런 판정을 받으면 좋겠는데 또 병원에서는 또 삼 개월 후에 오래요. 삼 개월 후에 오래요. 또 가면 아이고 또 이번에는 어떤 어? 결과를 받아들지 또 불안불안. 그죠? 뭐, 뭐 콜레스테롤 수치 이런 것 때문에 이런 힘들어하는 분들 얼마나 많습니까? 당뇨를 통해서도 그렇고. 어쨌든 건강 수치도, 그죠? 건강 수치도 좀 회복되어지면 좋은데 늘 그냥 어떤 그게 계속 지속되어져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 사실 뭐 잉태하지 못한 거잖아요. 병에서도 완전 좀 벗어나 버리면 좋은데, 그죠? 그런 면역력이 막 강한 우리 삶이 되어지면 좋은데 약간의 막 추위에도 감기가 걸리고 그러면 내가 면역력이 약하다 그 말이잖아요. 늘 그냥 어떤 질병에 노출되어져 있는 그런 상황들, 교회도 마찬가지죠. 부흥이 안 돼도 너무 안 된다, 너무 힘들다, 너무 어렵다. 그 교회도 여러분 좀 출산하지 못한 거잖아요. 저 오늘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남편이 되어 주신다라는 거죠. 아브라함의 가정에 비록 나이 백 세, 구십 세 되는 그런 가정이지만 아브라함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남편이 되어 주시니까 이삭을 주시지 않습니까? 저는 우리 더평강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의 남편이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놀라운 부흥을 우리의 건강 가운데도 하나님 우리의 남편이 되어 주시면 모든 건강에서도 우리가 자유할 수 있고 회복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가난도 마찬가지고요. 이 모든 상황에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면 우리 육 절 말씀 보실까요? 육 절, 칠 절 우리 천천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며 마치 버림을 받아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어릴 때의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을 받은 자에게 함과 같이 하실 것임이라. 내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느니라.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여기 보니까 공통된 특징이 뭐냐면요, 버렸다라는 말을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버림을 받아 버림을 받은 자에게 너를 버렸으나, 버렸대요. 실제로 유다 백성들이 실제로 유다 백성들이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 동시대의 백성들에게 환영을 받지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요, 나라가 망한다는 메시지잖아요. 나라가 망한다. 지금 이사야니까 여러분 앗수르 왕 산헤립이 일 차, 이 차를 통해서 이렇게 유다를 그렇게 힘들게 했거든요. 그리고 그 히스기야의 기도 우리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바빌론의 나라가 망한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결국은 나라가 망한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듣고 있는 백성들이 좋아할 리가 있겠습니까? 아니 무슨 놈 선지자가 어? 회복된다 그러고 좋은 말을 해야 되지, 나라가 망한다. 그런데 예레미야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습니까? 시위대 뜰에 가둬버린 거죠. 아니 희망적인 메시지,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해야 되지, 나라가 망한다는 그런 말을 들으니까 백성들이 막 기분 나쁜 거죠. 그래서 시위대 뜰에 막 우물, 깊은 우물 속에 막 가둬버렸다. 그런 구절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사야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이런 희망의 말씀을 선포하지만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잖아요. 그 버린다라는 게 바벨론 칠십 년 포로 생활로 나중에 어, 나가게 되어지더라. 여기도 보니까 버림을 받아 버림받은 자에게 너를 버렸으나. 버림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누군가에게 버림을 받았다.
어디 그 요즘 다들 유튜브를 많이 보다 보니까 어디 시골에 차가 지나가는데 차가 지나가는데 뭐 어떤 강아지가 막 계속 따라와요. 내 강아지도 아닌데 또 누군가 주인이, 주인이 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계속 따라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사람이 이 강아지를 데리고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본인 마음은 데리고 가서 키우고 싶은데 혹시나 또 주인이 있으면 또 안 되잖아요. 그러면 그 절도죄 아니겠습니까? 남의 주인이 있는 갠데 그건 알 수가 없는 거죠. 누가 버렸는지 버렸는지. 여러분, 상처는 그 버림받았을 때의 그 어떤 경험들, 맞죠? 내가 누군가에게 버려졌다. 이런 말하니까 <clears throat> 우리 조선시대 후기에 그 숙종, 그죠? 숙종 그 왕 보면 그 숙종 왕 그 인생 가운데 어떤 그런 대립들이 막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 장희빈이 나오고 인현 왕후가 나오고, 원래의 그 아내가 누구 있습니까? 인현 왕후. 그런데 막 장희빈이 막 등장하면서 거기서 오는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갈등들. 나중에 장희빈이 후궁이 되어지고 그 인현 왕후는 내가 쫓기지 않습니까? 그 본처가 그 쫓겨나는 거예요. 그 나중에는 어떤 일을 통해서 다시금 이제 인현 왕후가 들어오게 되어지고, 그러면서 그 장희빈이가 그 인현 왕후를 내어 쫓기 위해서 온갖 이상한 행동을 하게 되어지고, 결국은 그 일 때문에 인현 왕후가 죽게 되어지고, 나중에는 그 사실을 알고 결국 장희빈이 그 사약받아서 죽는 그런 스토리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버림받았다가 다시금 왕후가 되어졌을 때의 그 기쁨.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요, 버려졌다. 상처. 다시금 왕궁으로 들어와서 내가 왕후가 되어졌다. 그때 뭐가 임했겠습니까? 전에는 그렇게 상처였지만 지금 환호와 기쁨과 웃음이 넘쳐났다. 상처를 영어로 뭐라 그럽니까? Scar.
그렇지만 가장 높은 별, 스타, 이 스타가 스타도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는 방법이 뭔 줄 아십니까? 오늘 말씀 오십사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뭐 한다고요? 노래할지어다. 비록 내가 잉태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비록 내가 출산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오십삼 장의 메시아장 이 약속을 붙잡고 있는 사람은 뭐 한다고요? 하나님께 노래한다, 그 말씀이잖아요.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보니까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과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살아계심을 알기 때문에 그 상황 속에서도 원망이나 불평, 불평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했다. 하나님 찬송했을 때 감옥문이 열려지는 놀라운 기적이 임하더라. 그 말씀이잖아요. 자, 그러면 오늘 두 번째 메시지 같이 한번 읽을까요? 두 번째 시작. 상처가 아름다움으로 나타납니다. 아멘. 상처가 영어로 scar. 아름다움이 뭐라고요? 가장 높은 아름다움, 별빛과 같이 스타. 우리 각자에게도 어떤 아픔이 있고 어떤 상처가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사야 오십삼 장 이 메시아 오신다. 이 약속을 붙잡으면 가장 아름다움으로 나타난다. 자, 오늘 여기 보면 거기에 대한 말씀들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 이 절이죠. 이 절. 자, 시작. 내 장막들을 넓히며 아멘. 뭐 여기까지 읽어도 막 힘이 나요. 용기가 나고 내 장막터를 넓히며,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삼 절 보실까요? 시작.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아멘. 내 장막터를 넓혀주시고 거기다가 좌우로 퍼지며 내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하실 것임이라. 이 아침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이 오십삼 장의 메시아 이 약속 붙잡고 오십사 장의 응답, 내 장막터를 넓히며 우리 교회에 적용하면 뭐겠습니까? 부흥! 할렐루야! 부흥! 우리 가정에 적용하면 가정에 행복이겠죠. 하는 사업장마다 막 확장과 확산을 경험하는 이걸 뭐라고 하죠? 대박! 이런 놀라운 응답과 승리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